안녕하십니까? 피부생리학, 어, 이번 주가 사 주차인데요. 우리, 어, 일 교시, 이 교시에 해당되는 어제 강의는 사실 뭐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가위 추석 명절로 인해 가지고 이제 결강이 됐고요. 오늘, 어, 삼 차시지만은 사 주차 일 강이 되겠네요. 이번 사 주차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내용은 어, 피부에 존재하는 신경계, 그리고 혈관계, 또 림프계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공부해 볼까 합니다. 자, 어, 우리 피부에 존재하는 신경계, 예, 피부에는 다양한 그런 신경 말단이 복합적으로 이렇게, 어, 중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어, 그 신경 말단들이 여러 가지 기능을 이렇게 이제 하게 되는데, 거기에는 지각신경, 그리고 자율운동신경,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유형의, 어, 신경들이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지각신경이, 어, 의 역할은 이제 보통 우리가, 어, 앞에서 잠깐 이제 배운 바가 있긴 하지만은 바로 이제 감각을 갖다 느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통증이라든가 가려움증 또는 온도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어, 감지하는, 어, 그런 형태가 되고, 또 가벼운 촉감이라든가 또, 어, 압력을 갖다 느끼는 압각, 그리고 진동 이런 것들을 느끼는 그런 이제 감각 등을 이제 감지하는 것이 바로, 어, 지각신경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율신경은 그, 어, 땀샘이라고 얘기하는 한선이나 또 기모근, 우리 뭐 왜 그 약간 소름 돋을 때 이렇게 그 털이 번쩍 서는 듯한 그런 느낌을 드는 그런 데 이제 작용하는 이제 기모근, 그리고, 어, 혈관에 이제 분포하는, 어, 그런 형태의 이제 신경이, 어, 자율신경이고요. 바로, 어, 이러한 이제, 어, 그 자, 자, 지각신경이나 자율신경들 이런 것들은, 어, 이제 실경, 신경의 이제 말단, 예, 말단이 어디에 연결이 되냐면 주로 이제 유두층이라든가 망상층 이런 데 이제, 어, 분포가 되고 연결이 되는, 어, 그러한 특징들을 갖다 이제 가지고 있고요. 때로는, 어, 이런 그 지각신경이나 자율운동신경과 같은 이제 요 신경, 어, 신경계들은 이제 표피의 하부 쪽 여기까지도 이제, 어, 그 뻗쳐 있는 그런 특징들을 갖다 보이고 있죠. 예. 그리고 이제 피부의 지각 수용체는 이제 두 가지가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어, 요 형태학적으로 봤을 때는, 어, 어떤 특별한 그런 어떤 이제 복잡한 구조나 이런 구조를 갖다가, 어, 갖지 않는 그런 형태의 것이 이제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신경 말단에 형태학적으로 독특한 그런 어떤 이제 구조를 갖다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보통 말단기라고 명명하는 그런 이제 수용체의 형태인 그런 이제 두 가지 유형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감각기관은 외적 자극에 대한 어, 방어력을 갖다 이제 갖고 있고요. 어, 또 환경 변화에 따라서는 어, 이제 적응을 하는 그런 이제 그러면서 신체를 보호하는 그런 기능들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어, 감각기관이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바로 이러한 이제 신경 조직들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뭐 여러분들이 아마 고등학교 때라든가 생물 시간을 통해서도 기본적인 것들은 어, 배웠으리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어, 신경 조직의 구성은 어, 신경원, 뉴런이라고 하는 걸로 이제 어, 어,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어, 구조적으로 얘네들은 이제 어, 특징을 갖다 이제 나타내고 있고, 또 기능적으로도 마찬가지 여러 특징을 갖다 가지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본 단위로는 이제 신경원, 뉴런이라고 하는 어, 기본 단위로는 어, 세포체, 그리고 수상돌기, 또 축삭돌기. 예, 세포체는 신경세포체. 요 그림에서 보시면은 신경세포체, 핵을 포함하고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죠. 어, 그거하고 축삭돌기, 그리고 예, 수상돌기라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포체의 경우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어, 돌기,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온 돌기를 제외한 부분이면서 핵과, 예, 핵, 그리고 이제 세포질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신경세포체, 세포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수상돌기는 연접해 있는 뉴런의 자극을 받아서, 예, 세포체에다가 이렇게 이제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어, 수상돌기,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예. 그리고 축삭돌기라고 하는 것은 요 이제 기다랗게 이렇게 줄기처럼 되어 있는 건데요. 요거는 세포의 자극을, 예, 다른 뉴런이나 또는, 어, 그 반응과 관련된, 어, 그런 이제 기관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축삭돌기고요. 바로 이런 이제 축삭돌기가 가지고 있는 축삭은, 어, 크게 이제, 어, 시, 어, 수초, 신경초, 랑비에르 결정, 예, 랑, 랑비에르 결절, 요렇게 세 가지, 어, 형태로 구조가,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축삭돌기의 경우에는, 어, 먼저 이제 수초라고 하는 부분은 어, 축삭을 갖다 이제 보호하고, 어, 그리고 이제 감싸고 있는 이제 그런 역할을 갖다 하는 것이 이제 수초고요. 어, 신경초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말초신경섬유의 재생 역할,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하고 있는, 어, 그런 기능들을 하고 있고요. 랑비에르 결절이라고 하는 것은 요, 어, 축삭에서 수초에 이렇게 이제 감싸고 있는 그런 것들에 어, 덮여 있지 않은 부분들, 끊어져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공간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들을 갖다가 우리가 바로 랑비에르 결절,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어, 세 번째로 어, 신경 조직에 있어서 이제 시냅스라고 하는 부분, 요 시냅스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요 그림에서 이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한 개의 신경세포가 다른 신경세포, 이런 거하고 접촉하는 그런 부위인데요. 요쪽에 신경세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신경세포, 요쪽이 접촉하고 있는 이제 요 부분인데요. 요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어, 수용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들어있어 가지고 바로 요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갖다 이제 시냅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또 신경교세포라고 하는 어, 이렇게 이제 네 번째 이제 신경 조직을 구성하고 있는 이런 요소가, 요소가 있는데, 바로 요 신경교세포는 신경원, 뉴런이라고 하는 것을 지지하고 그리고 보호하는 역할로 주로 이제 중추신경계에 이제 많이 분포를 하는 그런 것들이고요. 예, 성상교세포, 또 상의세포, 미소교세포, 회돌기세포, 이런 다양한 유형의 그런 이제 세포들이 신경교세포로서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이렇게 어, 신경 조직들은 다양한 요소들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인체를 구성하는 그런 이제 어, 세포들, 이런 것들은 일정한 범위 내 어, 조건하에서 자기의 기능을 갖다 이제 수행을 하기도 하고 또 조절하는 어, 그런 이제 장치가 이제 사실은 어, 인체를 구성하는 세포들에 있어서는 이제 전부 필요하게 되는데, 이러한 어, 기능을 수행을 하고 또 조절을 하고 하는 그것이 바로 뭐냐면 신경계이면서 또 내분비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몸, 몸속에 있는 신경계, 신경계는 어, 어떠한 역할을 갖다가 이제 어, 할 수가 있냐면요. 어, 여러 가지 어, 이제 기관에 분포가 되어 있어가지고 어, 이제 어, 몇 가지 종류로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제일 처음이 뇌. 예, 뇌는 뭐 우리 머리죠. 예, 머리에 있으면서 전달된 자극을 느끼고, 그쵸? 어떤 이제 신경세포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쭉 전달이 왔을 때 그것을 느끼고 행동을 판단하고서는 이제 결정을 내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뇌이고요. 어, 중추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 뇌, 그리고 우리 등 쪽에 있는 척수, 예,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말초신경, 이 끝단, 피부의 끝단에서 이제 감각으로 느껴지는 말초신경으로부터 전달된 그런 이제 자극들을 받아서 이에 대처하는 그런 이제 명령들을 갖다 이제 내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뇌뿐만 아니라 이제 등 쪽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러한 이제 중추신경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말초신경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추신경과 연결돼서 온몸에 뻗어 있고, 예, 주로 이제 외부의 자극, 즉 어, 말단에서, 우리 몸의 말단에서 외부의 자극을 중추신경으로 전달을 하고, 그리고 중추의 명, 어, 중추에서 내리는 그런 이제 명령을 갖다가 운동기관이라든가 또는 각 기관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말초신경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신경계, 신경계를 한번, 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이제 그 어떠한, 어, 역할을 하고 기능을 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식탁 위에서 떨어지는 유리컵을 보고 재빠르게 움직여 컵을 잡거나 귀 주변에 앵앵거리며 날아다니는 모기를 손바닥으로 쳐서 잡아본 적 있으실 텐데요. 이때 우리의 눈과 귀는 빠르게 뇌로 정보를 보내 위험 여부를 판단한 뒤 말초신경에 명령하여 근육을 움직이게 합니다. 이렇게 우리 신체의 움직임은 신경계를 통해 그 명령과 신호가 전달되어 나타나게 되는데요. 우리 몸의 신경계는 촘촘한 그물망과 같이 매우 정교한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습니다. 신경계는 크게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우리 몸의 여러 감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신경정보를 모아 통합하고 조정하는 중앙처리장치로 볼 수 있습니다. 말초신경계는 뇌신경과 척수신경으로 구성되어 있고 자극과 반응을 전기신호의 형태로 각 기관과 주고받는 통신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중 뇌신경은 뇌에서 갈라져 나온 신경으로 후각, 시각, 청각 및 안면의 움직임과 혀의 미각 등 여러 가지 안면 감각과 운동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척수는 매우 중요한 신경 전달 경로로 뇌와 말초신경을 연결해주고 안면과 목의 일부를 제외한 몸 전체를 관장합니다. 척수는 뇌의 아래쪽인 연수에 연결된 긴 막대 모양의 중추신경으로 척수에서 분지되는 척수신경은 총 서른한 쌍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덟 쌍의 목신경, 열두 쌍의 가슴신경, 다섯 쌍의 허리신경, 다섯 쌍의 엉치신경, 그리고 한 쌍의 꼬리신경이 척추뼈에 있는 구멍을 통과해 전신으로 뻗어 있습니다. 척수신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등 쪽과 배 쪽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등 쪽은 말초에서 수집된 정보를 뇌로 전달하고 배 쪽은 뇌로부터의 정보를 말초로 전달합니다. 대부분의 운동명령은 뇌에서 내려지지만 척수가 중추가 되어 운동명령을 내리기도 하는데요. 고무망치로 무릎을 두드렸을 때 다리가 저절로 올라가거나 뜨거운 것에 닿았을 때 무의식적으로 피하는 등의 행동이 척수가 중추가 되어 일어나는 반사작용입니다.
신경에 이상이 생기면 해당 기관은 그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때에 따라서는 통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만약 삼 차 신경에 병적인 변화가 발생하면 얼굴의 이상 감각과 함께 음식물을 씹는 근육의 근력이 약화되게 됩니다. 척수신경은 어느 한 곳에 손상이 발생하면 손상 부위 아래쪽 신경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 번 경추, 즉 목뼈 부위의 신경이 손상된 경우에는 그 아래로 사지마비가 올 수 있고 일 번 요추, 즉 허리 부위의 신경이 손상된 경우에는 그 아래로 하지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신경병증이 장기간 지속되면 치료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평소에 이상감각이나 저림, 통증 등의 증상이 없는지 잘 확인하도록 하고 신경 손상의 주요 원인이 외상이므로 무리한 운동이나 과격한 움직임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신경 손상이 의심되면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우리 몸에 존재하는 신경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죠. 그런데 바로 그것이 피부하고도 연관이 되는 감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엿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자, 그렇다면 우리 피부에 존재하는 그런 이제 뭐 피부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에 존재하는, 우리는 이제 피부를 중심으로 해서 피부 생리학에서 피부를 중심으로 해서 다루고 있지만 큰 의미에서 신경계, 신경계의 종류는 조금 전에도 잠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중추신경계, 말초신경계, 그리고 자율신경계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중추신경계는 조금 전 영상에도 이제 설명이 있었지만은 뇌와 척수로 구성이 되고 신경계를 통합하고 조절하는 중추의 역할을 갖다 이제 한다는 거죠. 특히 말초신경계에서 들어오는 감각을 받고 어, 이것에 반응하는 어, 그런 어, 것이 이제 중추신경계고요. 말초신경계는 운동기능 그리고 중추신경계의 명령을 전달해서 근육을 작용하도록 하는 그런 이제 기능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율신경계는 어, 대뇌 지배를 받지 않고 자율적으로 어, 기관을 조절하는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예, 불수의적으로 작동하는 그런 이제 신경계를 얘기를 하고요. 이를테면 내장근이라든가 또는 심장근 또는 이제 어, 땀샘이라든가 뭐 피지샘처럼 샘, 예, 이제 이런 어, 것들, 그 다음에 소화관, 혈관 등의 분포를 하면서 생명 유지에 필요한 그런 활동을 무의식적으로 또 어, 반사적으로, 어, 무의식 반사적으로 조절을 하는 그런 형태인 것이죠. 심장의 박동, 심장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신경계들은 우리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예, 생명을 갖다가 유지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바로 이러한 이제 어, 신경계의 어, 기능으로 보면은 감각 기능이 있을 수 있을 테고, 운동 기능이 있을 수 있을 테고, 세 번째가 통합 기능이 있을 수 있어요. 감각 기능은 인체 내부나 외부의 자극을 감각 신경이 받아서 중추신경계로 전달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운동 기능은 중추신경계의 명령을 갖다가 전달을 해서 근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작용하도록 하는 그런 이제 작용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통합 기능은 어, 특히 중추신경계는 전달된 어, 감각 정보를 조절해서 감각신경과 그리고 운동신경을 연결을 해서 그래서 이제 통합하는 어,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어, 하게 되는 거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특히 이제 아까도 영상에서 잠깐 나왔던 것처럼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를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는 뭐 굳이 분류를 한다면 대뇌, 소뇌, 간뇌, 중뇌, 그리고 연수와 척수로 나누어서 각각의 작용을 갖다가 우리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대뇌의 경우 어, 수의적 근육운동, 이를테면 이제 어, 수의적 근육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이제 의지를 가지고 이제 하는 것들이죠. 근육운동. 그 다음에 감각기관의 감독을 판독하고 또 사고를 하고 기억을 하고 또 판단을 하는 이러한 어, 지성의 중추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소뇌의 경우는 이제 몸의 평형을 갖다 유지를 하거나 또 자세 조정을 하는 어, 그러한 어, 기능과 같은 운동 기능을 갖다 이제 조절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대뇌는 거의 크게 자리를 잡고 있죠. 소뇌가 이 어, 머리의 아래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거고요. 간뇌의 경우에는 시상은 주로 이제 감각을 중개를 하고, 시상하부라고 하는 간, 이제 간뇌 연결이 되어 있는 시상하부라고 하는 것은 생리 조절 중추로서 어, 자율신경계의 이제 최고 중추 역할을 갖다 이제 하고 있어요. 간뇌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 그런 의미에서도 간뇌, 뇌의 줄기다. 뇌에 있어서 거의 어, 줄기에 어, 해당하는 그런 역할을 갖다가 이제 어, 하는 어, 그런 거라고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중뇌는 시각이라든가 청각의 반사를 갖다가 이제 어, 담당을 하는 그런 역할을 갖다 하고 있고, 연수의 경우에는 예, 연수는 요 이제 어, 척수라든가 이런 쪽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 부분에 있는 건데요. 이제 뇌로부터 주로 이제 심장 박동, 호흡, 그리고 또 연하, 소화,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담당하는 주로 생명 활동과 관련이 되어 있는 어, 그런 기능을 갖다 이제 담당하는 어, 곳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척수, 척수는 뭐 아까 영상에서도 잠깐 어, 보셨던 것처럼 우리 이제 등뼈 쪽으로 타고 내려간 쪽에 어, 자리하면서 이제 어, 역할을 갖다 담당을 하는데, 주로 뇌와 말초신경 사이의 흥분을 전달하는 이제 통로 역할을 하면서 어, 척수에 이제 서른한 쌍의 척수신경이 이제 어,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감각신경은 이제 뒤쪽, 예, 이제 척추 뒤쪽으로, 그리고 이제 운동신경은 이 앞쪽, 예, 척수, 척추에 이제 뼈가 있잖아요. 그 앞쪽으로 연결이 돼서 그래서 이제 신경이 전달되는 그런 기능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살펴봤었던 우리 이제 말초신경계. 예, 말초신경계는 어, 말초신경과 연결돼서 의식적인 활동을 어, 하는 체성신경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장 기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연결이 돼서 우리가 무의식 중에도 활동을 하게 되는, 아, 그러한 이제 무의식적인 활동을 하게 되는 것이 이제 바로 자율신경계가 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제 말초신경계는 뭐 이런 어, 그 형태로 이제 가지게 되고요. 말초신경계의 그림을 갖다가 이제 어, 여기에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어, 그림으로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이렇게 이제 신경세포를 통해서 그래서 말초신경까지 어, 이제 연결이 되고, 그리고 이제 그러한 기능들이 의식적이거나 혹은 무의식적인 그런 이제 활동을 하는 체신경계, 자율신경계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어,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어, 그리고 그, 그 중에서 체성신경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식할 수 있는 그런 자극과 반응에 관여를 하는 그런 이제 말초신경이에요. 주로 이제 운동신경, 감각신경, 이런 것들을 체성신경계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이제 어, 크게는 뇌신경계와 그다음에 척수신경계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 어, 뇌신경의 경우에는 뇌에서 시작하는 말초신경, 신경으로 열두 쌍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로 머리와 목에, 머리와 목 쪽에 이제 많이 분포를 하고 있고요. 운동 그리고 감각을 담당하는 걸로 제일 뇌신경계는 이제 후각신경을 갖다 이제 담당하고 있는 거. 제이 뇌신경계는 시각신경, 또 제삼 뇌신경계부터 시작해서 제십이 뇌신경계까지 뭐 안구 운동이라든가 또는 안구도 이제 후하방 운동이라든가 아니면 동체 수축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또 얼굴, 턱, 혀의 분포 해가지고 이제 작용하는 그런 신경, 또 안구의 외축 운동이라든가 얼굴의 표정, 또 청각이라든가 평형감각, 또 혀 미각이라든가 타액, 혈압 조절, 그 다음에 이제 어, 어깨라든가 목의 근육 운동, 또 어, 뭐 이제 그 대화라든가 이런 걸 할 때 이제 혀의 위치, 운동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굉장히 다양한 신경계들이 뇌신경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척추신경의, 척수신경의 경우에는 어, 척추의 추간, 추간공, 예. 그러니까 척추와 척추 사이, 예, 추간공을 통해서 양쪽으로 나가는 말초신경들, 예, 그런 것들로 총 서른한 쌍으로 이제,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까 잠깐 나왔었죠. 그 다음에 이제 목에, 예, 여덟 쌍, 그 다음에 이제 가슴에 열두 쌍, 그 다음에 허리에 다섯 쌍, 그 다음에 거의 그 이제 허리 끝에 다섯 쌍, 그리고 미골신경의 한 쌍, 이렇게 어, 해서 총 서른한 쌍으로 이제, 어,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어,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체성신경계는 바로 우리가 의식할 수 있는 자극이나 반응하고 이제 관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율신경계는 대뇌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지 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왜? 생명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 이제 필요한 이제 그런 이제 신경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율적으로 기관을 조절하는 불수의적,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그렇게 작동하는 이제 신경이고요. 내장근, 심장근, 그 다음에 어, 땀샘이라든가 뭐 이런 식의 샘, 또 소화관, 혈관 등의 분포를 하고 생명 유지에 필요한 활동을 무식 그리고 반사적으로 조절하게 되는 거예요. 아까 잠깐 어, 나왔었던 내용이죠. 그렇죠? 그리고 크게는 교감신경하고 부교감신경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교감신경의 경우에는 활동신경이에요. 그리고 신체 활동이 많은 주로 낮에 어, 작용을 하고 긴장이라든가 스트레스, 공포 또는 어, 분노 상태에서 이제 활성화되고요. 그리고 동공확대라든가 심박수가 증가를 하고 또 소화운동을 억제를 하고 또 잇모근의 수축, 그 다음에 방광을 어, 이완시키는 그런 작용들을 갖다가 바로 이 교감신경계가 하고요. 어, 부교감 어, 신경계의 경우에는 휴식신경으로 보통 알려져 있고요. 주로 이제 밤에 예, 작용을 합니다. 수면이라든가 어, 휴식에 관련해서 신체 에너지를 보존하고 회복하는데, 예, 그런데 이제 관여를 하고 있고요. 동공수축, 또 심박수 감소, 그다음 소화운동 촉진, 또 방광의 수축이라든가 이완, 이런 작용을 하는 것이 이제 부교감신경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고요. 자, 그러면 자율신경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떤 작용을 하고 어떤 기능이 있는지 같이 한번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늦은 밤 어두운 골목길에 누군가 뒤에서 따라오는 듯한 발소리가 들립니다. 손에 땀이 나면서 가슴은 두근거리고 입안에는 침이 마르게 되는데요. 공포스럽고 불안한 상황일 때 우리 몸에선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바로 자율신경계 때문인데요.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작동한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자율신경계. 우리 몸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율신경계는 우리 몸의 기능을 자율적으로 조절하는 신경계로 호르몬 분비, 혈액순환, 호흡, 소화 및 배설과 같은 여러 활동을 조절해 항상성을 유지해주며 이러한 기능은 반사적이고 무의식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대뇌 아래쪽의 간뇌, 뇌줄기, 척수에서 분지해 각종 내장기관과 혈관에 분포되어 있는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율신경계는 어떻게 반응하는 걸까요? 다른 신경과 마찬가지로 신경 전달 물질에 의해 신호가 전달돼 몸을 움직이게 하는데요. 이러한 신경 전달 물질은 신경과 신경 사이 공간인 시냅스를 통해 신호를 전달하고 수용체에 이르러 그 효과를 발휘합니다. 교감신경은 공포스럽거나 응급 상황일 때 어떤 위협에도 우리가 빠르고 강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최상의 몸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우리 몸에서는 심장 근육을 자극해 심장 박동을 증가시키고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높임으로써 뇌, 심장, 근육으로 혈액을 더 많이 공급합니다. 또한 기관지를 이완시켜 더 많은 산소가 몸에 공급되게 하고 땀 분비를 증가시켜 피부가 차고 축축해지게 하며 눈의 동공은 커지게 해줍니다. 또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혈당을 높이고 소화기관으로 가는 혈류를 억제해 소화기능을 억제시킵니다. 부교감신경은 스트레스가 없는 편안한 상황일 때 활성화되는 신경으로 가능하면 신체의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이용해 체내의 에너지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부교감신경은 몸을 이완시키고 소화기능의 반응을 빠르게 해 몸이 편안히 안정되도록 해주고 에너지를 절약, 저장하는 작용을 합니다. 즉, 긴장 상태에 있던 몸을 평상시 상태로 되돌려주는데요. 혈압, 심박수, 호흡수를 정상보다 낮추고 소화기관의 활동을 증가시키며 소화액과 침분비를 촉진시키고 동공을 축소시킵니다. 맛있는 음식을 볼 때 침이 고이고 사랑받는 느낌이 들 때 편안해지며 밥을 먹고 나면 졸리고 명상하거나 휴식을 취할 때 심신이 안정되는 것은 바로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인한 건강 문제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주 발생하는 증상으로는 몸이 무겁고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어려우며 손발이 차고 일어서면 어지럽거나 두통이 있습니다. 또한 쉽게 피로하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불면증, 변비, 설사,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과도한 스트레스나 육체적인 피로에 의해 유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이고 휴식을 취하며 필요한 경우 상담치료나 약물치료 등을 통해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어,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우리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런 자율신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영상을 통해서 잘 어, 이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어, 시간이 꽤 지났네요. 예, 이걸로 어, 사 강 일 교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